안녕하세요, 준티비 가족 여러분. 오늘 맛있는 편지 2탄입니다. 며칠 늦었습니다. 2주 전에 제가 10,000명 구독자라고 따로 인사드린다 그랬는데 벌써 오늘 이 시간에 15,858명입니다. 정말 갑자기 제가 어떻게 할지 모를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아서요, 조금 정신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사랑하시는 분들과 가족들이 함께 나눌 수 있는 더 건강하고 더 멋진 테이블 준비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할까요? 첫 번째 빅에그2님 영상입니다. 영상 지금 봤습니다. 칭찬도 해주시고 너무 감사드려요. 바질 페스토 파스타도 했는데 사진을 못 보내드렸네요. 하하. 늦었지만 너무 맛나서 보내드립니다. 준티비 최고! <laughs> 바질 페스토 사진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요. 네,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새우하고 바질 페스토하고 합해지잖아요. 끝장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꼭 해보시고요. 두 번째 사진도 빅에그2님 겁니다. 주말에 요리 사진 또 보내드립니다. 준티비에서 알려주신 레시피로 만든 파스타 샐러드와 크림소스 닭가슴살 스테이크입니다. 오, 파스타 샐러드는 진짜 너무 깔끔하고 너무 이쁘죠? 너무 맛있게 생겼습니다. 레스토랑급입니다, 이 정도면. 빅에그님이 며칠 전에 큰 달걀 TV라는 유튜브를 오픈하셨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고맙쥬, 큰 달걀 TV님. <laughs> 키미님, 준님의 여러 요리 중 제가 단연코 추천하고픈 요리는 빠에야. 생각보다 간편하게 요리할 수 있고 비주얼에서 맛까지 정말 최고 중에 최고였습니다. 우와, 정말 대박 비주얼이십니다. 맛있겠어요. 홍합을 실수로 거꾸로 넣었어요. 손님 초대 최고의 요리 빠에야, 이렇게 쓰셨네요. 홍합은요 원래 누워있는 애들이에요. <laughs> 제가 이렇게 세우나 키미님이 저렇게 세우나 걔들은 다 거꾸로 매달려서 혈압 오르는 상태예요. <laughs> 맛있으면 됐죠. 정말 감사합니다. 멋있어요. 파스타 샐러드 주셨네요. 파스타가 이토록 쫄깃쫄깃하고 향긋한 맛일 줄은 예전에 미처 몰랐어요. 예전에 미처 몰랐어요. 아, 이거 이 노래죠. <laughs> 저도 이 노래 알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김인호님이 주신 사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요리하는 것을 좋아하는 초보 남편입니다. 방송 보고 처음으로 홍합 파스타, 빠에야 등을 했었는데요. 그가 맛없는 요리를 먹고도 칭찬해주던 와이프의 깜짝 놀란 표정이 잊을 수가 없네요. 앞으로도 좋은 레시피 많이 부탁드립니다. 와이프는 준 유튜버님이 제 요리 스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요즘 퇴근하고 준티비 영상 올라왔는지 확인하고 시청하고 습관이네요. 앞으로도 좋은 레시피 많이 부탁드립니다. 와, 저 완전히 대박 행복합니다. 인호님이 사랑하는 분을 위해서 무엇인가 하실 때 제가 조금이나마 보탬이 된 것 같아서 정말 행복합니다. 너무 맛있게 보여요. 아우, 진짜요. 감사합니다. 맛난 시간 되시고요. 더 좋은 거 또 보내드릴게요.
키미님이십니다. 오늘은요, 제가 매일 들어온 순서대로 그대로 여러분들께 전달하고 있습니다. 준님 요리 중 가장 먼저 시도해 본 것이 카프리제. 색깔이 너무 환상적이었어요. 카프레제를 내 방식대로 바질 대신 상추, 샐러드를 살짝 올렸네요. 멋져요, 멋져요, 멋져요. 이렇게 하셔야 해요. 우선 하시고 즐기시고 맛보시고 기회 되실 때 또 바질도 써보시고 맛도 비교해 보시고 그러다 보면 경험 많은 셰프가 되시는 거죠. 토마토와 치즈가 남아서 다음날 카프레제 와인 한 잔. 다음은 린디73님이 보내주신 글이에요. 안녕하세요. 뉴욕에 사는 구독자입니다. 이곳은 3주째 락다운 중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학교도 못 가고 친구들도 만나지 못하고 있죠. 오늘이 딸아이의 11번째 생일입니다. 저와 남편은 스테이크를 좋아하는 아이를 위해 준티비 아저씨의 요리법을 따라 스테이크를 준비해 주었습니다. 가족들만 함께한 식사지만 맛있는 스테이크 덕에 너무나 소중하고 특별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다들 너무 고생 많으시고 힘든 시간 보내시는데요. 정말 뭐라고 위로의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그래도 이 글과 사진 보고 제가 너무 행복해요. 따님 생일에 가족들이 제 레시피로 좋은 시간을 보내셨다니까 제가 무슨 더 바랄 게 있겠습니까? 몹시 뿌듯하고요. 더 좋은 재료와 건강을 담은 레시피로 노력해야겠다는 생각만 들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박은희님이 사진을 보내주셨어요. 제목은 있습니다. 꿀떡볶이와 시저 샐러드. 글이 없어요. <laughs> 제목만 보내주셨어요. 볼까요? 오, 떡볶이가 완전히 그냥 소스가 쫙 달라붙었죠. 제 떡볶이가 정말 대단한 떡볶이인데 잘 안 보세요? 많이들 보세요. 제가 이거 오뎅 소스하고, 오뎅 소스가 뭐냐면 오뎅을 갈았어요. 그래서 진짜 맛있는 떡볶이를 만들었어요. 세계 최초. <laughs> 진짜로 제가 생각해서 한 거예요. MSG 없고 설탕 없고 꿀로 했고 진짜 건강하세요. 맛 좀 보세요. 그리고요, 지금 보니까 카프레제에 그 다음 시저 샐러드에 저 알리올리오인가요? 어우, 저 와인 저도 좋아하는 와인이에요. 멋있습니다. 저 한상 차리셨네요. 저도 와인 파티 저렇게 차릴까 봐요. 오, 좋은데요? 이번엔 핑키 마리나님이 보내주신 사진과 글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상 잘 보고 있어요. 준쌤 덕분에 지루한 하루를 잘 견뎌내고 있답니다. 여긴 LA인데 벌써 3주째 자가격리 중이거든요. 유유. 저희 딸이 연어 스테이크 먹으며 하는 말이, 엄마 이번엔 너무 맛있는데? 하며 갸우뚱.
항상 응원합니다. 와, 너무 멋있어요. 완전 레스토랑급이에요. 아티초크에 피망에 caper에 양송이에, 와, 진짜 맛있을 것 같습니다. 저 진짜 행복합니다. 따님이 맛있다고 하니까 진짜 좋아요. <laughs> 정말요. 저의 미래 고객? <laughs> 다음은 해깅스님, 지옥에서 온 알리올리오 사진입니다. 안티 아님. 이렇게 보냈어요. 제목이 지옥에서 온 알리올리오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알려주신 방법대로 따라한 알리오입니다. 파슬리 없어서 안 넣었어요. 제가 요리 쪽에서 재주가 없어서 플레이팅이 지옥에서 온 것 같아요. 파스타는 할 때마다 대실패였는데 알려주신 방법대로 하니 역대급으로 면이 맛나게 익었어요. 근데 기름을 너무 많이 넣었는지 좀 싱겁고 기름졌어요. 그래도 뭔가 희망이 보여요. <laughs> 웃으시라고 지옥에서 온 뇨끼 사진도 보내드립니다. 그럼 앞으로 좋은 영상 부탁드립니다. 뭐가 되었든 역대급으로 파스타면이 맛있다고 하니 전 뿌듯합니다. 오호, 감사할 따름이죠. 사진엔 오일이 안 많아 보이는데요. 오일리한 느낌이 싫으시다면 면수를 국수에 넣고 같이 끓이세요. 그럼 면이 풀어지면서 면의 전분과 기름이 섞여서 다들 유화라고 부르죠. 칼국수처럼 걸쭉한 상태가 돼요. 그럼 이제 기름기가 전분하고 섞여서 기름 맛이 안 난다 이거죠. 그럼 우리가 먹는 볶음 짬뽕 그 정도 상태가 됩니다. 제 매콤 새우 파스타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러면 더 쉬우실 거예요. 아, 그리고 이 뇨끼 이거 뭐죠? <laughs> 제가 한참 쳐다봤어요. <laughs> 저는 이제 손이고 손가락이 두꺼워가지고요, 작은 거 만지는 거 잘 못해요. 뇨끼 하다가 화내요. <laughs> 이건 다른 데서. <laughs> 다음은 치유편님이 주신 글과 사진입니다. 제가 정확히 어떻게 읽는지 잘 몰라서요. 잘못됐다면 이해해 주시고요. 저한테 알려주세요. 메일로요. 그럼 다음엔 그렇게 하지 않을게요. 안녕하세요. 평소에 맛있는 거 먹는 걸 너무 좋아해서 요리 유튜브를 즐겨보다가 준티비님 채널에 반해서 특히 ribeye 스테이크 너무 좋아하는데 딱 꽂혀서 해봤어요. 생타임을 못 찾아서 그건 패스하고 토마토 바질 샐러드엔 모짜렐라 치즈 추가하고 사용하신 치즈 뭐였죠? 그건 그냥 파마잔으로 대신했어요. 아, 페코리노 로마노 치즈입니다. 관계없어요. 파마잔으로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스테이크 레스팅의 중요성도 깨닫고 너무 기분 좋네요. 채널 앞으로 열심히 시청할게요. 어디 사진 볼까요? 와우, 와우. <laughs> 완전 레스토랑입니다. 멋져요, 멋져. 저 진짜로 참 기분 좋아요. 요리 유튜브 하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구독자님들 사진 보면요, 혼자 하는 게 아니고 같이들 요리하는 것 같아요. 같은 자리에서. 너무 흐뭇하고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다들 행복한 시간을 가지시는데 제가 조금이라도 일조한 것 같아서 아주 아주 고맙습니다.
다음은 신시님께서 보내주신 글과 사진입니다. 저는 알리올리오 할 때 예전에는 선생님처럼 딱 마늘맛, 올리브 오일향, 매콤한 맛 살려서 먹었는데 영상 보면서 그 맛이 생각이 많이 났어요. 하하. 요즘에는 꽤 크리미한 느낌으로 소스 농도 조절해서 선생님 매콤 토마토 새우 파스타 하신 것과 비슷한 농도, 감칠맛을 살려서 만들어 보고 있는데 사진이랑 방법 한번 보내드려요. 야, 사진으로 보니 베이컨도 넣으신 것 같고 페페로치노도 보이고 파슬리 가루도 보이고 면도 탱글탱글해 보이네요. 맛있겠어요. 감사합니다. 맛있는 사진 레시피 잘 봤어요. 그리고 제가 볼 땐 파스타 전문이시네. 멋지십니다. 다음은 박영민 씨입니다. 박영민 씨도 반가워요. 또 보내주셨네. 안녕하세요. 취미로 연구하는 준티비 구독자입니다. 라면만 끓일 줄 알던 제가 여러 유튜브 채널을 보며 따라하기 시작한 지 6개월이 되어가네요. 이번에는 준님 매운 새우 파스타를 만들어 봤어요. 매운맛, 신맛, 짠맛, 단맛, 감칠맛 한 번에 느낄 수 있는 중독성 강한 파스타네요. 전체적으로 매운맛이 돌고 화이트 와인의 향이 잘 배었어요. 양파의 단맛도 살짝 느껴지고 잘 찾아보면 바질과 파슬리의 향이 은은해요. 마늘은 참 늘 맛있고 하하. 베이스는 오일 파스타지만 에멀전이 잘 되어 느끼하지 않고 헤비하게 느낄 수 있는 맛을 caper의 상큼한 맛이 뒷맛을 잡아줘서 좋아요. 페코리노 로마노와 새우, 토마토까지 들어가니 감칠맛이 어마어마해요. <laughs> 이거는요, 음식 평론가가 무슨 Fine and Dining이나 어디 유명한 잡지 같은 데 쓸 정도의 평론급이에요. <laughs> 일단 물론 엄청난 좋은 평을 써주셨지만 평론가 아니세요? 분명히 뭐 있어요, 박영민 씨. <laughs> 암튼 극찬의 말씀 감사합니다. 박영민 씨 레스토랑 하면 저 불러주세요. 와우, 이 접시들 보세요. 오, 저 박영민 씨 요리 보면 참 매력적이에요. 플레이팅도 저보다 잘하시는 것 같고 멋져요, 멋져요. 사진 또 보내주세요. 다음은 데이비드 팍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릴 때부터 음식 먹는 걸 참 좋아했는데 한 4, 5년 전부터 요리하는 게 취미가 됐습니다. 이제까지 많은 요리, 어플, 웹사이트, 유튜버들을 통해서 레시피를 보고 따라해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유튜브 알고리즘 덕에 준티비 레시피가 제 추천 영상에 떴습니다. 한번 클릭해서 영상을 봤는데 설명도 되게 친절하게 잘해주시고 이제까지 못 본 노하우까지 알려주셔서 바로 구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준 선생님으로부터 신신하신 게 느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알리올리오는 제가 예전부터 해본 음식 중 하나인데요. 간단한 요리만큼 망치기도 쉽더라고요. 잘 만들어질 때보다 못할 때가 많아서 하길 꺼려 했는데 이번에 준 선생님 덕분에 아주 맛있는 알리올리오를 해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제 아내랑 아이들도 좋아해서 더욱 좋았습니다. 제가 사진 못 찍어서 별로 잘 안 나온 것 같지만 맛은 진짜 있습니다. 이제 준 선생님이 올린 다른 영상들 보면서 계속 해봐야겠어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와우, 사진이요, 너무 고소한 맛이 느껴져요. 정말 씹을수록 맛있을 것 같은 느낌? 그런 알리오 올리오 사진이네요. 제가 너무 좋죠, 정말로. 저 너무 알리오 올리오 때문에 욕먹은 게 많아갖고요. <laughs> 이런 칭찬이 너무 큰 위안이 됩니다. 그리고 가족들도 모두 좋아하신다니까 저 진짜 많이 행복해요. 저 뿌듯합니다. 감사하고요. 자주 오셔갖고요. 많이 많이 즐거운 시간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이 배경 사진들은요, 키미님이 보내주신 시애틀의 키미님 동네 사진입니다. 자연이 너무 좋죠. 다들 경험해보지 못한 너무 힘든 시기를 겪고 계신 걸 잘 알고 있습니다. 한국에 계신 많은 분들도 너무 힘드시고, 비즈니스도 너무 힘드시고, 사람 관계도 안 되시고, 미국은 더하죠, 지금 상황이. 저도 많은 친구분들과 가족들이 미국에 있어서 더 많은 걱정도 되고 있습니다. 정말 이거는 수업 시간에 보던 대공황이나 세계대전 같은 이런 경험을 하리라고는 생각 못 했었어요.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 또 우리 같이 시청자님들, 어떻게든 이 짧은 2, 3개월이면 지나가리라고 믿어야 할 이 코로나 사태를 건강하게, 건강한 음식과 건강한 정신으로 이겨가시길 바라고, 또 그렇게 될 겁니다. 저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의 건강을 생각하며 요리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맛있는 편지에 무언가 준비하겠다고 했는데요. 사진들이 많아지면서 스토리들이 길어지셨어요. <laughs> 그래서 그거는 일단 스토리하고 사진만 소개시키는 걸로 하고요. 더 많은 분들이 보내주시면 스토리를 줄일 수도 있겠죠. 아무튼 다음번 영상은요, 내일 정도 찍어서 일요일쯤 영상 올리지 않을까 싶어요. 너무 감사하고요. 최선을 다해 여러분의 건강과 모두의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